자, 오늘의 뉴스지도 소개해 주실까요?
네, 올해는 신축년 소띠의 해입니다. 소는 예로부터 근면과 풍요의 상징으로 여겨져 왔는데요. 그런데 인간의 탐욕으로 소의 대량 사육이 시작되면서 공장식 축산이 환경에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관련 내용 뉴스지에서 만나보시죠.
소가 가축이 된 것은 1만여 년 전 석기시대입니다. 중앙아시아와 서아시아 지역에서 야생의 소를 키우기 시작했고 점차 다른 지역으로 퍼지게 되었다고 추정합니다. 소로 농사를 짓게 되면서 인류는 생활의 터전을 잡고 문화를 발전시킬 수 있었습니다. 소는 매우 신성한 동물이자 귀한 존재로 여겨졌죠. 하지만 불과 100여 년 사이에 모든 것이 변했습니다. 사람들의 생활이 나아지면서 쇠고기 소비가 급증했고 대량 사육이 시작되면서 공장식 축산이 지구 환경을 오염시키고 있습니다. 반추동물인 소는 방귀와 트림으로 메탄가스를 배출하는데요. 메탄가스는 지구온난화의 주범인 이산화탄소보다 열을 잡아가두는 능력이 25배나 더 큽니다. 소 한 마리가 1년 동안 배출하는 메탄가스의 양은 약 70에서 120kg으로 전 세계에서 사육되는 소는 약 15억 마리로 추정되는데, 이들이 내뿜는 메탄가스를 모두 합치면 지구온난화를 가속할 만큼 많습니다. 소를 방목하고 소의 사료를 생산하기 위해 파괴되는 열대우림도 상당합니다. 오늘날까지 계속되고 있는 아마존 열대우림 화재도 브라질 농장주들이 소를 키울 공간을 확보하고 동물 사료를 재배하기 위해 숲에 불을 질러 개간하는 것에서 시작됐습니다. 대규모 사육장에서 배출되는 엄청난 양의 배설물로 인해 토지와 바다가 오염되는 것도 큰 문제입니다. 전 세계 환경운동가들이 육식을 멀리하고 채식을 권하는 이유입니다. 이제 거대한 식단의 전환 없이는 기후위기에 대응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채식은 동물권을 보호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전 세계 가축농장의 99%는 대규모 축산 공장이고 고기로 태어난 동물은 감옥에 갇혀 삽니다. 대량 생산되는 소는 전염병에 취약함으로 항생제를 맞고 성장 촉진을 위해 스테로이드제도 투여됩니다. 고기가 되고 싶어서 태어나는 동물은 없습니다. 소띠해를 맞은 올해, 생명과 지구, 인류의 책임감 있는 음식 소비를 고민해보는 건 어떨까요?